바울이 살던 시대에는 로마 제국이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로마 제국이란 말 그대로 이방인 나라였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자신들에게는 두려운 세력과 악한 세력과 같은 느낌이었죠. 게다가 물론 유대교 대제사장들의 획책으로 말미암아 비롯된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로마에 의해서, 로마 총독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일은 초대교회 공동체에게 있어서 커다란 아픔이 되기도 했을 것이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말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말이 선포되었을 때, 이 말을 받았을 때 초대교회 공동체는 어떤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렇죠? 당시 유대인들로서는 로마 제국에서 벗어나는 것이 메시아를 기다렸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고요. 또한 이래저래 공권력으로부터 억압을 받았던 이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특히 초대교회가 앞으로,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로마 제국에 의해서 온갖 박해와 시련이 시작될 터인데, 이런 상황에 놓였은 이 초대교회 공동체에 이 말씀이 들렸을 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재산을, 또한 여러분의 목숨을 위협하는 그러한 강력한 공권력이라는 세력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를 거스르지 말라라는 이 말씀이 선포되었다라면 여러분 그 말씀 들으시겠습니까? 듣는 분도 계시죠. 워낙 착하신 분들이 우리 또 그리스도인들은 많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아멘으로 응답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걱정을 하게 되고 또한 근심하게 되고 왜 이런 말씀을 사도 바울이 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도 함께 읽어야 됩니다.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예. 또 6절에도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예. 그리고 다시 1절 우리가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자, 어떤 느낌이 다가오십니까? 이 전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전제가. 이 전제를 놓치고서는 이 말씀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전제가 뭐냐? 세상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즉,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하나님의 속한 권력은 하나님의 종으로 사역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야 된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권력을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전제입니다. 그냥 모든 권력에 복종하라, 무조건 복종하라가 아니라 모든 권력은 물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만 그 권력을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진 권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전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바울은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할 때 그 일에 복종하라라는 것이죠. 그냥 복종하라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또 하나님께서는 공권력을 통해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냐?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일인가 아닌가라는 부분들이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인가 아닌가. 이것을 놓쳐버리면 이 본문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바울은 분명히 로마 교회 공동체에도 초대교회 공동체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단지 로마 제국에 충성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로마 제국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또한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너희 역할들을 제대로 감당해 나가라 라는 이 말씀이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또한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는 7절의 말씀도 함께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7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7절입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또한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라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 섭리 가운데 이 세상을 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신 것과 마찬가지로 공권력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고, 그런데 그 공권력이 하나님 뜻에 거스르지 않고 하나님 뜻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간다면 우리는 그 일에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이해를 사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사회적 질서라는 측면의 기준을 어디에서 볼 것인가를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사회적 질서의 기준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라라는 것이고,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잘 분별하고 판단하여서 너의 삶을 제대로 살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사도 바울에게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8절부터 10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8절부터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율법학자입니다. 바리새인이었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는 것을 평생의 자부심으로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 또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를 감당하면서도 그가 이 자신의 본성에서 벗어나지 않았음은 분명한 자명한 사실이지요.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을 주 안에서 바라보게 되니까 아, 이게 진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 뭐냐면, 모든 율법을 지키는 근본 원인은, 근본 기초는 무엇이 되어야 된다? 사랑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 간음하지 말라? 왜 간음하지 말라는 것일까요? 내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것은 왜요? 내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살인하지 말라? 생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단순히 하지 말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기본이 되어야지만, 사랑을 해서 출발해야지만 이 모든 계명을 제대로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배 왜 드리십니까? 이 새벽에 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래야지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고요, 제대로 살아갈 수 있고 제대로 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의 가장 근본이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고린도전서 13장. 그렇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하는 이유, 핵심이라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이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그 어떠한 것들을 행할 때에도, 심지어 앞서 말한 공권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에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이 기본에서 출발하지 않으면 제대로 모든 것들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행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사랑에 합당하게 하고 있느냐, 내가 또한 권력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히 정치에 있어서 가장 안타까운 모습, 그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덜 나쁜 놈 뽑는다라는 심정으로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이 땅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 나라를 사랑해서, 그 사람을 사랑해서, 또한 그 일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차악을 선택해야만 하는 현상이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과연 맞을까요, 이 표현이? 그렇게 된다면 세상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공권력을 주관하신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면 그 어디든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뜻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기준이 되고 또한 내 이익에 내 판단의 기준이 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이 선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악한 사람의 눈에는 악한 것만 보이고 끼리끼리 논다는 말처럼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사랑하는, 이 땅의 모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것들을 분별하여 볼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지가 열려지게 되는 것이고, 또한 그 선택에 우리는 함께 또한 동참하고 같이 사역해 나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를 차지하고라도 우리가 이 땅을 모두 살아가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모든 원동력과 기준과 기초는 사랑이라는 것, 그것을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성경을 읽는 것도, 또한 우리가 이웃을 돕는 것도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이고 이웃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이 너무나도 자명한, 그리고 너무나도 간단한, 도저히 잊을 수 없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가 그 사랑을 놓치지 않고 그 사랑으로 인해 행동하게 된다면 우리는 깨어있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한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내 자신을 사랑 안에 머물게 합니다. 내가 사랑으로 행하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사랑과 은혜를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것 하나라도 그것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거두시는 열매가 됨을 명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됨을 명심하시고 우리 모두 이 사랑의 원리 아래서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새벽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나온 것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임을 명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 원칙 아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받은 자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만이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